사인 같은 것도 되게 이색적이고 이국적이야. 저희가 가는 곳은 지금 둘루스라는 곳입니다. 둘루스라고 둘루스. 아까 왔던 곳은 다운타운, 쉽게 말해서 도심이고 둘루스는 좀 외곽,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남양주 같은 곳이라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여기에 진짜 전 상상도 못했는데 한인타운이 있다. 한인타운이 되게 거대하대요 생각보다. 뭐 있을 거 다 있고 LA 한인타운 부럽지 않은 그 정도 이상의 규모와 숫자의 한인들이 거주해서 사는, 일도 하고 커뮤니티도 만들고 하는 그런 곳이 둘루스라고 하더라고요. 아예 거의 그냥 작은 한국이 있어. 한국 그쪽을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완전 벗어나니까 진짜 시골 감성 그냥 제대로 난다. 오히려 미국 도심 같지가 않고 진짜 찐미국 같은 느낌. 와, 저기 죽 밑반찬 이런 거 보이기 시작한다. 괜히 반갑네. 제일은행은 뭔데 저기 앞에. 와, 소공동 순두부 한국 프리미엄 아울렛 같이 생겼네. 와, 진짜 신기하다. 한국인데 그냥?
노래방도 있고.
네, 저희가 갈 곳은 소공동 순두부. 내가 아는 그 소공동이 맞나?
신라호텔 있는데 거기가 소공동 롯데백화점 있고.
긴장돼 괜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희가 일부러 사람이 많이 없을 시간에 방문을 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와.
따뜻한 물 주고 저희 차가운 물 드려요.
아이스로 주세요.
네, 네네.
아이스로 아이스 보리차 3개.
가격은 한 한국 돈으로 15,000, 16,000 이런 느낌? 법무법인. 한인 변호사도 있나봐.
여기요?
네.
많죠. 그럼 한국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돼. 한국의 소도시.
뭘 먹어야 되나? 메뉴판 심플한 거 좋다. 소불고기 하나 시키고요. 아, 콤보도 있네. 그럼 콤보랑 해가지고 LA 갈비 순두부 이런 식으로. 와, 신기해. 진짜 신기하다. 아니, 영어가 우선이 아니고 한국어가 메인이고 영어로 번역이 돼 있어요. 솔직히 이제 맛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당히 냉정하게 평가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여기는 또 요식업계 전문가를 또 모시고 왔기 때문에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얼마 전에 그리고 또 종로구에서 제가 비슷한 걸 먹고 와가지고 하얗게, 마일드, 보통, 맵게, 아주 맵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갈비하고 소불고기.
네네.
외국인들한테 가장 많이 나가는 게 뭐예요?
저희 이제 다 잘 나가는데 어떡하지?
그래, number one, number one.
해물도 잘 나가고 섞어 잘 나가고.
그러면 섞어로 하겠습니다.
한 번은 다른 걸로 try 보시지?
햄 소세지 할게요.
네, 외국 분들은 햄 소세지는 잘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소고기 할게요, 소고기. 네.
영알남 구독자래.
아, 안녕하세요.
여기 유튜브 유명한 유튜브인데 이거 이것도 찍는 이 신랑
네, 좀 바쁜 텐션을 유지하고 계시네. 빨리빨리 주문.
훨씬 잘생겼다 내 실물이.
아, 제 생각인데 그 LA 한인타운이랑 조금 차이점이, LA 한인타운은 이제 미국인이 비율이 90%, 최근에 제가 갔을 때 거의 식당 사장님도 그랬고, 근데 여기는 그래도 한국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반찬도 엄청 잘 나오는데요? 특이한 게 테이블 4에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이게 과연 돈을 얼마나 내야서 광고를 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지인 그냥 우정 광고일까. 근데 진짜 이게 극 T 사고방식이라는 걸 제가 발견한 게, 사고가 났을 때 필요한 것은 한마디의 위로가 아니라 최대한의 보상이래. 이거 광고잖아요. 이거 다 돈 내고 하시는 거겠죠? <laughs>
여기 좀 영알남 좀 물어보게 질문.
아야 이제 광고 이거 다 돈 내고 하는 거겠죠? 지인으로 해주고 이런 거 아니겠죠?
예, 내고 아니요, 내고 할게요.
제휴. 노출이 얼마나 되는 거야? 이 정다윤 법무법인이란 이거 계속 기억할 것 같아.
기억할 것 같아요, 한국.
직접 담근 겉절이네. 반찬도 다 진짜 맛있는데요?
여기가 엄청 맛있네.
잘하네. 한국이랑 다를 바 없네. 감사합니다. 섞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야, 미국 와가지고 미국 음식을 먹어야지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솔직한 평가 하겠습니다. 진짜 솔직하게. 와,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요?
있는데 맛있어.
이 매운 걸 한국 매운맛인데 이건 어떻게 이걸 구해냈지?
고기 보세요.
진짜 실하고 와, 진짜 맛있다. 난 기껏해 얼마나 맵겠어 했는데 엄청 맵고 신라면보다 매운 것 같아.
맵게 해도 될 뻔했다.
이 정도면. 비행피로 한 번에 사라졌어. 비행기에서 그렇게 한식 먹고 또 한식 먹어도 또 좋네. 옛날에 우리 유학 초기 때만 해도 한국 정도 맛이 날까 말까 하면은 그냥 먹었잖아.
아, 맞아, 맞아.
내가 좀 꼰대질 더 하자면 요새 외국 사는 유학생들은 꿀 빠는 거야. 우리 때는 뭐 한식 어딨어. 한식 비슷한 맛 나면 다 좋아하고 그랬지, 그지? 힘든 소리는 우리 세대까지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아, 황사모님이 이런 거 드시고 사시면 한국 음식 굳이 안 그립겠어요.
그럼요. 여기는 한국 같아.
그러니까요.
한국 사람이 20만 명.
애틀랜타 20만 명이요?
그럼 한국 교회가 500개.
와, 웬만한 그 시네요, 시.
엄청 큰 도시야. 속초시가 9만 명이야.
그러니까 속초의 2배. 와, 진짜 진짜 리틀 코리아 맞는 것 같아요.
Little Korea.
되게 유명하신 분이야. 유튜브 치면 나와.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그렇죠. 선교사.
유튜브 치면 나온다고 합니다.
100만 명이 다 쳐보는 거야. <laughs>
왜?
김치에 굴이 있어. 아, 소름 돋았어.
진심이구나. 야, 그런 근본적인 재료의 디테일까지 살렸다는 게 참. 20만이면 20만
세미나 오세요, 세미나.
저 미국은 자주 갔는데
한인 숫자만큼 맛집이 또 많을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여기는 생존으로 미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요리를 하시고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네.
영어는
제가 찾아봤는데 LA에 200만 명인데요. 200만 명.
여름에 시원하죠.
그리고 미 전역에 한인이 한 500만 명 정도가 거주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잘 먹었고.
아, 그러니까.
뭐 카이로 한방병원은 뭐야? 와, 여기 한인 사회가 대단하구나. 헨젤과 그레텔이라는 카페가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커피 한잔 하려고. 이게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동네 카페잖아. 어? 그냥 한국 카페 같은데? 하긴 뭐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도 있는데 당연히 한국 카페 있겠지. 우와, 우와, 이런 거. 햄치즈 토스트. 그렇게 가격 같은 게 이런 게 5,000원 정도 하는 거잖아. 좀 비싸다, 그지?
좀이 아니야.
근데 핫도그 미국 왔으니까 뭐 이 정도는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 3,000원.
또 이게 4,000원인데?
그렇게.
생각보다 비싸다.
우리나라가 제일 비싸다 그랬는데?
이게 한국에 있어요 원래?
아니요, 없어요.
자체적으로 만든 거예요? 빵도 다 자체적으로 여기서 제빵사분들이.
다 있어요.
그 와중에 소파 왜 이렇게 편해? 옛날 그 부자친구 아빠 차 그랜저 딱 그 소파 좋다.
너무 재밌다, 야.
미국 온 거 같지가 않아서 좀 살짝 섭섭하기도 해. 어느 정도는. 이게 뭔가 싶었더니 여기 직원분께서 제 팬이라고 그냥 주셨다고 하고, 영상에서 못 담았는데 소공동 저기서도 빼빼로를 이렇게 사다가 주시고, 나 애틀랜타 이러면 애틀랜타 의미가 달라지지.
이민 오셔야겠는데요?
<laughs> 한국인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고, 이렇게 환대를 받을 줄 몰랐고, 의외로 이렇게 잘 돼 있을 줄 몰랐고, 대체 어떤 시험이지 이거는? 나한테? <laughs> 그런 생각까지 드네요. 아, 제가 사실 애틀랜타에 온 거는 여러분과의 공약 때문에 온 건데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에 이렇게 또 반응도 너무 잘 해주셨고, 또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그 반응과 공약에 따라서 여기 왔는데 생각이 많아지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저를 어디로 보내고 싶으신가요? <laughs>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아요를 많이 받았거나 많이 나오는 지역 생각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애틀란타 무슨 뭐 타노스 왔다 갔어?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아니 여기 안에도 사람이 없고 지금 사람이 다
<laughs> 아니 아까 도심에서 사람 너무 없고 한인타운 오면은 사람들이 좀 바글바글하고 약간 복잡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 뭐지? 약간 그 게임 하면 closed beta에 잠깐 초대받은 느낌이야. 저희가 가는 곳은 여기예요?
와. 네, 맞습니다.
본본치킨?
네, 가족이 이렇게 운영을 하신다고 하고 돈가스, 피자, 치킨.
안녕하세요. 아, 한국 분들이 많구나.
윙이 진짜 잘 나가고요. 근데 저희는 간도 따로 염지하고 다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거라서.
후라이드 치킨이 한 27,000원? 나머지 이제 flavor 들어간 게 30,000원
시키는 게 낫지 않나?
네, 그래요.
넘습니다. 다 가격.
네, 여기 엄청
근데 여기 좀 싼 것 같아요.
아, 뭐 그러니까 요거를 뭐 요거 하나 시키고 요거 하나.
힘들게 되게 버티려고 하고 피자도 되게 잘 나가요.
그러니까요. 예, 같아요. 피자 어떤 게 유명해요? 여기서는?
저희 고구마 피자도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고요.
고구마 피자.
저희 김치 피자.
Oh my God.
근데 피자 값은 오히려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 떡볶이도 있고 오뎅탕도 있고 골뱅이 무침도 있어.
오.
닭똥집 튀김.
와.
맛있어요.
그냥 양념 하나랑.
그냥 양념으로 그냥 후라이드? 김치 피자.
하고 김치 피자.
네.
네, 맥주값이 엄청 합리적인데요?
오, 생맥 있네요.
너무 싸죠.
6,000원대. 완전 괜찮은데 맥주값이? 거의 반값이야.
하나.
미국 캘리포니아랑 비교하면은.
이거 굉장히 이게 꼭 중국 거 같은데 이게 미국 거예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이거 피치
이행링. 네, 한번 먹어볼게요. 한인들이 하는데 진심이 아닌 데가 없어. 한국에서 공수해오거나 뭐 수입해오거나 한국 퀄리티 그 이상으로 만들거나 약간 이런 느낌. 와, 이게 여기 미국 맥주인 거죠? 이행링?
네.
이거 신기하네요.
아니 엄청 진해 맥주가.
아니 잔도 얼려서 나온 한국 감성이네 완전.
소스 만드는 거예요.
아, 네.
여기서 직접 안 한 게 거의 없네요. 다 직접 하셨네요.
아니에요. 직접 안 하는 것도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보리차 같아. 맛있는 보리차. 탄산이 그렇게 엄청 강하지 않고 엄청 부드럽고 엄청 청량해요.
아, 이거.
예. 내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종류의 맥주인 것 같아요. 흑맥도 아니고 엄청 그냥 쭉쭉 넘어가는 라거 타입.
너 진짜 지옥 갈 거야?
시원한 보리차. 왜?
어?
왜?
넌 맨날 이렇게 운전 안 하면서 술 마시고 너 지옥 가?
개맛있어. 면허가 없네 내가.
분명히 지옥에 떨어질 거야. 그 중에서도 더 진짜 최악의 지옥으로 떨어질 거야.
형은 지옥에서 운전할 거야.
그 정도는 안 매워. 보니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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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이거 손으로 먹어야지 또 제맛이니까. 사실 이 맛에 대해서는 어떨까라는 기대조차 안 되는 게 한인 식당들의 치킨집들이 이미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더 이상의 국뽕은 필요 없고, 여긴 또 어떨지가 궁금한 그거죠.
맛있어.
약간 옛날 통닭 감성으로 튀김옷이 엄청 두껍지도 않고. 아, 튀김 기술은 한국 못 따라온다. 어때요? 괜찮아요?
네. 후라이드 먹고 있는데 튀김옷이 얇고 튀김옷이 얇은 게 좀 특이한 점?
피자 나왔다.
Is it 김치 피자, right?
네. 옥수수, 베이컨, 햄, 김치 올라가 있어요.
네.
마리나라 소스랑 갈릭 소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리나라.
김치 맛이 엄청 강렬한데? 그러니까 치즈도 강렬하고 김치도 강렬해서 용과 호랑이가 입에서 막 뒹구는 느낌.
맛있는데?
재밌네.
아, 그러니까 토마토 소스 좀 줄이고 김치가 대신 그 역할을 하는 거라서 이질감이 막 크게 있진 않고 맛있어요. 뭐 김치 고로케 같은 것도 먹잖아. 요새 애들은 유학한 애들 힘들다고 하면 안 돼.
그건 맞다. 너 얼마나 힘들게 해서.
힘든 건 우리 때까지야. 그냥 얼마나 힘들어 이 애틀랜타에서 얼마나 여기 그 기억을 잊고 싶을 정도였잖아.
그러네, 그러네. 잊고 싶다 한 적이 있어? 왜?
애틀랜타에서 한인 이게 너무 잘 돼 있어서 그게 힘들었어. 돈이 없으니까.
형 뭐예요 거기서?
계산하고 있습니다.
왜 형이 하세요?
원래 너 평소에 계속 계산시키잖아.
아, 계산 당연히 제가 하죠.
아니, 저희 왜?
아니요, 계산 저희.
아니, 저희가 아니, 당연히 이건 당연한 거죠. 저희 그냥 먹으러 왔는데.
I know.
아예.
근데 여기까지 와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아유, 아니, 가까워서. 너무 싸. 너무 싸.
네, 그러면.
아하하하하하.
네, 운전 조심하시고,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예.
예, 여행 잘하시고 좋은 것만 기억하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 마지막으로 저희 30대잖아요. 30대에게 한마디 말씀, 조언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아,
갑자기 그렇게 물어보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과거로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 더 열심히 할 거예요.
네. 열심히 더.
더 열심히.
진짜 더 열심히.
진짜 더 열심히.
예. 지금 내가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게 내가 그때 더 열심히 못한 게 가장 쉽죠.
아, 열심히 하는 거. 아, 생각이 많아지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쉬운 것도 많으니까.
진짜 그래야 되는데.
네, 항상 항상 아쉽죠.
네, 맞아요. 저는 이제 음악을 했어요.
네.
성악을 했어요.
아,
대학원에서 이제 합창지휘 공부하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여기 유학을 왔고
어,
네.
인생이 이게 고속도로처럼 쫙 안 가더라고요.
그렇죠. 안 되죠. 맞아요.
아, 그쵸.
예. 그리고 돌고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온
네.
인생은 고속도로가 아니다.
거예요. 예.
회전 교차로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여행 잘하시고 유튜브 조금씩 조금씩 볼게요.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좋은 추억 담아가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한인타운에 오면은 뭐 어디 친척집 온 것 같아. 약간 그런 감성이 난 좋더라. 한인 가게들 뭐 어디든 상관없이 번창하십시오.
네, 진짜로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
뭐요?
약간 좀 그 슬프고 그런 게 있어요. 물론 나보다도 더 <laughs> 잘 드시고 이런 분들이지만 이게 그 고향 떠나서 일한다는 게
우리는 또 고향을 떠나서 일을 하고 있지만 또 돌아가긴 하잖아요.
우린 돌아간다는 게 보장되어 있으니까.
예. 예, 그렇지. 아무튼 모두 수고 많으십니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깊었네요. 아.